네, 이번 코너는요, 못 말리는 역마살. 역마살 낀 사람들은 왜 이렇게 분주한가? 이민 가고, 해외여행 가고, 전업하고, 퇴직하고, 이직하고, 한 가지에 몰두 못하고, 한 곳에 못 붙어있고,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지쳐요. 역마살 있는 사람들은 옛날에 무역을 하면 좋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. 한 곳에 가만히 있지를 못해. 1년에 한 번씩 이사 다니고, 1년에 한 번씩 이직하고, 여기 가면 재밌을까? 저기 가면 재밌을까? 막 이런 생각으로 사는 거야. 역마살은 습관, 생활, 패턴 이런 데 영향을 많이 받는데, 좀 자제하는, 감사하는 마음, 자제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은 역마살이 좀 수그러들어요. 역마살 있는 사람들 정말 피곤해. 미쳐. 나는 왜 한 곳에 오래 못 붙어있지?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. 자기감, 현타 온다고. 여러분들은 자제, 감사, 겸손 이런 걸로 역마살을 누르세요.